안녕하세요. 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창포동의 두호주공 3차 아파트 한번 손품해 보겠습니다. 3종 일반 주거입니다. 3종이라는 말은 용적률이 이제 좋다는 말이죠. 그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평지의 위치는 있습니다. 우선은 바로 네이버 부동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건축을 진행하려고 한다 하면은 결국 재개발 재건축은 간단하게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간단하게 생각한다면 새로운 여기를 다 부수고 새로운 아파트를 올렸을 때 얼마만큼 일반 분양이 나오고 수요가 몰리고 인기가 많아서 조합원 일반 분양가가 이제 이렇게 형성이 돼서 내 집값이 오르느냐, 그리고 내가 언제 시점에 이제 사느냐, 이거에 이제 결국 관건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용적률 부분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적으로 이제 진행이 좀 더 순차적으로 잘 진행이 돼야 되고, 그리고 그 주변의 아파트 시세가 이제 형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이런 거를 이제 아시고 이제 하시는 겁니다. 재개발하고 재건축하고 조금 다른 부분은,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구역 지정 전에 안전진단을 해야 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안전진단을 통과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그게 통과가 안 된다 하면 또 이제 또 하고 또 일몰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안전진단비 같은 경우는 시 지원금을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또 모금을 해서 두호주공 같은 경우는 지금 모금을 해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모금을 해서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이제 안전진단 모금을 하고 했는데 정부에서 그 발표를 재건축 안전진단을 이제 재건축 진단으로 해서 구역 지정 전에 이제 다시 통과가 돼서 지정되고 이런 과정들이 되었는데, 그렇게 안 되게끔 좀 더 빠르게 이제 진행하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 하지만 이제 포항의 재개발 재건축이 한 1만에서 한 1만 3천 세대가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동을 하고 또 집값은 어떻게 변동이 될지, 사실 그 포항의 여기 지역들은 대부분 임대 수요가 많습니다. 대구나 뭐 울산이나 이제 경북 쪽에서 투자자분도 많이 들어와 계시고, 그리고 실제 이제 소유하신 분도 있겠지만 이제 임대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실거주와 투자가 많을 때 사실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가 됐을 때 집값의 시세가 변형되는지 이런 것도 이제 조금 단계적으로 좀 판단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하시고 어떤 식으로 내가 뭐 실거주를 할지 투자를 할지 이런 걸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